안녕하세요. 한 살 나이 먹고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, 제가 흑조순이인 거 다들 아시죠? 이번에 흑조에서 짜라란 요렇게 클리퍼 날이 새로 출시가 됐어요. 일단 이렇게 하이니거 클리퍼에도 호환이 되고요. 음, 왈 클리퍼에서도 호환이 잘 됩니다. 별아? 음, 별이 왔어요. 우리 별이는 믹스예요. 오늘 몸은 삼 밀리미터로 밀고 얼굴은 약간 알밤처럼 짧게 남길 거예요. 별이가 얼굴 쪽에는 약간 하얗고 갈색이라서 갈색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몸통은 까만 걸로 넣어줄게요. 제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십이월에 오시는 분들께 전부 선물로 드렸거든요. 근데 진짜 안 좋아하신 분들이 없으셨어요. 그래서 너무 뿌듯했답니다. 올해 스물한 살이 됐대요. 근데 진짜 동안이죠? 음, 애기처럼 생겼어. 짠! 가라. 다미예요. <laughs> 다미는 미니 비숑이에요. 다미 털은 여기에 담아볼게요. <laughs> 미용이 너무 밀려버렸어요.
음, 턱털길이 무슨 일이야. 음, 귀여워. 오늘 호두는 보호자님이 일 센티미터로 밀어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엉킴이 생각보다 많이 심해가지고 일단 육 밀리미터 정으로 밀어준 다음에 구 밀리미터 역으로 클리핑을 총 두 번 들어갈게요. 귀여워. 호두 손? 옳지. 이쪽 손? 손? 옳지. 음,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
뭐예요? 호두?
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.